안녕하세요. 디앤지 농장입니다. 자, 지난번에 제가 MBA 머루포도 이렇게 끝순, 원순을 정리 <laughs> 해줬었거든요. 근데 이제 어떤 분이 댓글로 정리하면 어떻게 하느냐 이제 이렇게 댓글을 써주신 게 기억이 나요. 원순을 해갖고 자, 제가 이제 이 포도나무를 머루포도를 지금 포도를 이렇게 포도도 달고 있긴 한데요. 사실 지금 이건 포도를 달 욕심은 아니었고 이것도 사실은 따줬어야지 맞기는 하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예, 포도가 이렇게 맺히긴 했어요. 지금 네 송이가 맺혔는데 사실은 올해는 이제 포도나무를 기르려고 하고 있어서, 자, 요 머루포도입니다. 예, 보통 MBA 라고 하고요. 어떻게 기르는 거를 하고 있냐면 이렇게 포도 줄기를 한 줄기를 길러서 이렇게 두 줄기를 받아서 평덕으로 덕 위에 이쪽으로 한 줄기를 보내고 또 이쪽으로 한 줄기를 보내고, 자, 그러고 있는데, 자, 이 오른쪽 줄기를 형줄기로 해서 기르고 있고요. 지금 지난번에 제가 원주지를 원순을 띈 건 이렇게 보면 곁순이 이렇게 많이 나왔잖아요. 곁순이 마디마디마다 보이세요? 아주 잘 나왔죠. 원순을 띄지 않으면 이렇게 마디마디마다 곁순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. 원순이 사실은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 요 측지라고도 하고, 이렇게 보통 이제 곁가지, 곁순이라고도 하는, 요 측지를 길러서 여기를 이만큼 거의 한 1m 20에서 1m 50 정도로 길러서 요 측지 여기에다가 내년에, 내후년에, 여기 이제 기르는 상태를 보고 내년이나 내후년에 열매를 달 거라 이렇게 기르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주지 연장은 마지막 측지에서 이렇게 나온 애가 있잖아요. 얘를 갖다가 이렇게 더 저쪽으로 계속 기르면서 똑같이 또 나오면 측지가 잘 안 나온다 그러면 원순을 잘라서 주지를 잘라서 조금 이렇게 시간이 한 일주일, 이주일 지나면 이렇게 측지가 엄청 잘 나옵니다. 지금은 이제 이 측지를 쭉 더 많이 이제 기르게끔 할 거고요. 많이 기르면 또 저 뒤에 마지막 측지, 곁순, 측지, 뭐 똑같은 얘기입니다. 그거를 다시 길러서 나올 겁니다. 자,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. 이렇게 하는 이유는 포도를 굉장히 많이 대량으로 많이 생산하기 위함이고요. 공간이 없는 분들은 이렇게 못 하시겠지만 평덕식 재배가 시간이 지나도 포도가 당도가 떨어지지 않고 맛있는 포도가 계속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제가 배워서 이렇게 작년부터 시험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.
두 가지를, 한 가지만 받아도 되지만 두 가지를 기른 다음에 원순을 제거하고 한 2주면 이렇게 측지들이 엄청 많이 발달한다. 자, 측지가 안 나올 때도 원순을 제거하면 측지가 발달한다. 자, 이게 포인트입니다. 측지를 많이 길러서 측지를 양쪽 옆으로 최소 1.2에서 1.5m 이상 길러서 요거를 내년에 열매 가지로 쓰면 된다. 요게 포인트입니다. 아, 지금 이 NBA는 머루포도는 아주 제 지금 계획한 대로 잘 크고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. 아, 요 크는 모습 또 계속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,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물러갑니다. 고맙습니다.